리플의 XRP가 대칭 삼각형 패턴을 돌파하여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확보했습니다. 기술적으로 다음 상승 국면의 진입을 암시하는 신호로 해석되는데요. 현재 8년 만에 최고점인 5,000원을 재돌파 시도 중이며 현재 흐름을 유지할 수만 있다면 해당 패턴에서 약 8,000원까지 상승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수치적으로 현재가 기준 80%의 상승 여력이 열려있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4시간 봉 차트에서는 XRP가 bull flag 패턴 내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해당 저항선이 4,600원을 돌파하는 것에 추가 상승 여부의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XRP의 90일 spot taker 누적 거래량 델타가 녹색으로 전환되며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매도 주문보다 매수 주문이 압도적으로 많아지고 있으며 이는 가격이 급등하기 전에 흔히 나타나는 패턴이라 분석됩니다. 이러한 기술적 구조와 지표 흐름을 분석한 결과 XRP가 과거 상승 사이클의 초입에서 보였었던 특징과 유사하다는 의견이 있고 상승 추세가 아직 초기 단계로 보며 향후 몇 주간 추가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 만큼 리플이 준비한 상승 재료가 어떤 부분이 있는지 이번 영상에 자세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미국을 세계 가상화폐 수도로 만들겠다던 트럼프 대통령이 얼마 전 미국 하원에서 진행된 가상화폐 3법, 지니어스 법안, 클래리티 법안, 연준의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발행을 금지하는 CBDC 감시국가 방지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 중 특히 시장에 주목받은 지니어스 법안은 스테이블 코인에 관한 규제틀을 마련하는 법인데요. 지니어스 법에 따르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업자는 모든 코인에 대해 1대1 비율로 미국 국채나 달러처럼 안전한 자산을 준비자산으로 보유하고 그 액수를 매달 공시해야 합니다. 또 비은행 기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기 위해서는 정부 규제기관의 승인을 받아야 하죠. 이로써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는 미국 제도권 금융시장으로 편입됐다는 평가가 나오고 리플 같은 경우 리플 내셔널 트러스트 뱅크 출범을 준비 중입니다. 자사 스테이블 코인인 RLUSD 스테이블 코인 및 기타 결제 사업을 보완하는 활동을 수행할 것이고 서클의 퍼스트 내셔널 디지털 커런시 뱅크와 유사하게 RLUSD 준비금 및 수탁 서비스를 지원할 전망입니다. 여기서 리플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RLUSD는 블루칩 분석에 따르면 가장 안전한 스테이블 코인 중 하나라는 평가를 뒷받침했습니다. RLUSD는 보안성, 시장 동향 및 규제의 적합성 측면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으며 상위권에 랭크되었는데요. 지니어스 법과 함께 통과된 클래리티 법안은 디지털 자산 법적 지위를 명확하게 하는 법안으로 탈중앙화된 가상화폐를 증권이 아니라 디지털 상품으로 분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간 가상화폐가 증권이냐 아니냐를 두고 금융당국과 발행기업 사이의 다툼이 끊이질 않았죠. 클래리티 법 통과를 계기로 해당 논란은 종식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긴 시간 이어진 리플과 SEC와의 법정 갈등도 8월 15일까지 판결이 내려질 가능성을 다수의 전문가들이 언급했는데요. 전 SEC 변호사인 마크 파겔은 SEC의 내부 절차상 신속한 타결은 쉽지 않을 수 있다며 경계심을 촉구했습니다. 이렇게 정책 불확실성과 소송 결과가 겹치는 8월 중순은 XRP의 운명의 분기점이 될 것이라고 분석이 되는데요.
이어 법적 분쟁의 갈등이 해소된 이후 승인은 됐지만 거래가 불가한 XRP ETF 또한 다시 재개될 가능성이 크며 SEC가 신규 상품에 대한 규제 방침을 명확하게 정하지 못했음을 보여주어 잠깐의 하락으로 조정이 시작됐다, 이런 판단은 이르다고 봅니다. 현재 자리는 지난 고점 부근의 진입이 망설여진 투자자에게 적절한 가격이 형성되어진 거다라고 볼 수 있고, 재료가 다 소멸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가까운 시일까지 지켜봐야 될 이유로 뽑습니다. 그러하여 많은 전문가들 사이에선 자리 잡히지 않는 지금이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는데요. 정확히는 알트 시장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는 건 개인 투자자가 큰 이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 시작됐다고 봅니다. 불장이라고 불리는 지금 큰 상승으로 우리 같은 서민들이 인생을 역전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능한 이유 지금부터 정확하게 보여드릴 테니 영상 집중해주세요. 거래에서 가장 어려운 게 내가 이걸 사야 하는지 기다려야 되는지 내 스스로 판단하기가 원초적으로 어렵다는 생각이 들죠. 저 역시 수년간 많은 거래를 통해 쌓아둔 데이터를 가졌음에도 트렌드가 바뀌는 시장에서 여러 경우의 수를 두고 공부하고 복습을 거듭하는데요. 불장이라고 불리는 지금은 이게 정답이다 판단했던 게 당장 내일이 돼서 아닐 수 있는 경지입니다. 트렌드가 너무 빠르게 급하게 바뀌어서 현역인 저 역시도 이 시장이 어렵다고 보는데요. 그럼에도 더 큰 수익을 갈망하고 도전하기에 제가 가장 많이 참고하는 분석 방법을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 방법으로 운에 치중되어 큰 수익을 기대하다가 원금이라도 건지자 돌아가는 경우를 방지할 수 있고, 낮과 밤이 다른 시장 분위기에서도 이 방법을 참고해 즉각 대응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웹3, AI 등 장르를 불문하고 냉철하게 투자의 기본 뼈대의 기준이 생겨 자금을 지키는 투자에 앞으로의 투자가 더욱 재미있고 저와 같이 롱런을 이어가실 수 있으실 걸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딱딱한 교과서적인 내용이 지루하고 이해해서 응용하기까지 시간이 걸리실 걸 압니다. 어려운 말들로 뒤섞인 내용을 보고 혼자 알아서 독학해 어때요? 참 쉽죠? 로 들릴 수 있어서 각각의 소통 창구를 만들어 토론하는 형식의 정보방을 마련했습니다. 이 속에서 제가 그간의 교육을 토대로 결과가 되어진 내용들을 한 번에 보실 수 있을 거니 제 취지대로 알아가며 공부하고 수익도 챙기는 긍정적인 톱니바퀴가 돌아가는 걸 바라는데요. 이러한 내용을 두고 정보만 쏙 빼가서 유료로 돈을 받고 운영되는 유료방 업체들은 분명 있을 거예요. 적어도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방에서만큼은 회원비 혹은 멤버십 가입 유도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저를 사칭해 접근하는 모든 내용에는 이러한 사기 행각이 있으니 절대 속아서도 당하셔도 안 되시고요. 저는 구독과 좋아요, 네, 저 이걸로 충분하니 꼭 가시기 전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010-2366-0078 이 번호로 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도움 드릴 거고요. 카카오톡이나 전화 말고 문자로 주셔야 제가 유료방 업자인지 조회할 수 있으니 010-2366-0078 이 번호로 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남겨주신 분께는 제가 현재 쓰고 있는 지표 분석 내용을 직접 적용해 보실 수 있게 정리된 자료와 소통 창구도 입장해 보실 수 있게 도움 드릴 거예요. 불장이라고 불리는 지금에서 나 혼자만의 고독한 싸움이 아닌 든든한 지원군 정도로 봐주셔도 되니 어려워 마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